만약에 문재인 대통령이 계엄 발의한 안을 전자결재로 하기 전까지 국회가 알아서 할게, 지방선거 때까지 할게라고 하면 이 발의는 저는 멈춰질 거라고 봐요.
음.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국회를 존중하고 있는 것이죠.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할 수도 있었는데 조국 수석이 하는 이유가 대통령이 직접 그걸 설명하면은 더 이슈는 되겠죠. 왜냐하면 조국 수석보다 더 잘생긴 사람은 청와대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일단 여기서 가장 핵심 중에 하나가 토지 공개념을 강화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토지 공개념이라는 이 말 자체를 가지고 자유한국당에서 이제 바로 예상할 수 있는 반응을 하죠.
그렇죠.
공산당이다.
<laughs> 빨갱이.
예, 뭐 토지 국유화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데 그 정말 무식한 소리예요. 진짜 무식의 극치예요. 그러니까는 내가 이 집을 가졌다고 해서 무한정 이익을 얻어갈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거는 미국도 마찬가지고 프랑스, 독일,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잘 사는 나라에서는 다 비슷한 제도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내가 땅을 가졌다고 해서 무한정 잘 사는 거는 불공평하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토지 공개념이라는 제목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알려져 있는 건데,
토지는 공공재인 개념을 도입을 하면은 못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기는 거예요. 왜? 어떤 이유로? 토지 소유자가 아닌 국민들이 피해를 볼 수 있으면 토지 소유자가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없게 나가는 그런 방식인 거고.
예, 예.
사실 지금 그 가장 핫 이슈가 되고 있는 게 강남의 재, 재건축이거든요. 강남 재건축에 대해서 초과 수익에 대해서 과세를 하겠다 그러면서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정부에서 파고 들어가서 한 가구당 과한 곳은 팔억 정도의 세금을 낼 수 있게 재건축을 하면서 그렇게 지금 그 정부에서 이, 그 입장을 발표했는데 이 재건축 당사자인 조합원들이 헌법 소원을 제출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 예, 개인 재산권을
사유재산권 때문에 그런 거잖아.
예.
침해한다라고 정부가 침해한다라고 헌법 소원을 제시했는데 그런 부분들이에요.
진짜 명백하게 정면으로 배치하는 건 전원개발법 같은 거죠. 박정희가 만들었던 악법 중에 악법인데 나라의 한전에서 여기에다가 발전소를 만들 거야 라고 선포하면 그 내 땅이 아닌 게 돼버리는 거예요. 지금은, 지금까지는 정치인들이 국민을 다스렸다면 이제부터는 진짜 우리가 나라를 직접 다스리는데 그 정치인들이 우리를 대행하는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죠.
음.
이게 진짜 민주주의 국가로 가는 시스템이죠. 지금부터가 이제 가장 세게 싸워야 될 부분이죠.
음.
이게 권력구조와 헌법기구 이, 이 부분에 대한
그러네. 아.
음,
게 삼 일 차에 나오는데 대통령제냐 뭐냐 뭐 이렇게 이제 야당 측에서는 계속 이제 아마 이 칼 들고 덤빌 겁니다. 음. 이런 부분이 삼 일 차에 나올 거고요.
근데 어차피 그렇게 이슈가 돼야 돼요. 막 홍준표는 막말해야 되고.
네.
그러면서 이슈가 되면서 어차피 홍준표나 등등은 이 이슈가 국민적으로 화제가 되게 되면 불리합니다. 그러니까 홍준표는 이걸 애써 무시를 해야지 막말로 휘발유를 보질 필요가 사실 없는데 전략도 없어요. 이, 이 멍청한 놈들.
지금 이슈는 역시 띄우려고 보니까 뜨고 있기는 해요. 왜냐면 조국 수석이 나섰거든. <laughs> 그러니까 남북 정상회담 이슈네, 미투 이슈네 이런 이슈들 속에 사실 올 것이 온 거고요. 우리가 개헌에 대해서는 여러 번 이야기했고요. 근데 조국 수석이 이제 화요일, 수요일부터, 그러니까 오늘 방송하는 날까지는 수요일이고 내일 하루가 더 남은 거긴 한데 삼 일에 걸쳐서 개헌에 대한 브리핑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언론들이 잘 받아 적어줘요. 왜냐하면 이게 그림이 돼. 조국 수석이 또 음성도 좋아. <laughs> 그러니까 이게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는 목소리도 좋아, 잘생겨, 콘텐츠도 있어, 거의 완벽한 사람.
예. 음.
조국 수석이 나서니까 이슈가 돼요. 그래서 포탈이나 어디네 지금 덮고 있는데 이 이슈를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일단 내용은 이따가 이야기하기로 하고, 개헌안 조문 자체는 공개를 안 하고 있어요. 그냥 조국 수석이 핵심 골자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예.
그 이유가 청와대가 밝힌 걸 보면은 국회에 대한 A 차원이다. 문항 문구가 그대로 나오는 상황은 사람들한테, 국민들한테 확정인 게 느낌이 좀 강하고, 아직까지 오늘 나오는 보도의 내용 보면 아직까지도 국회한테 빨리 니들 개헌해라는 그 신호가 강해요.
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일을 국회가 해달라는 그런 어떤 제스처 같은 거죠.
어. 음. 당신네들이 구체적으로 논의를 안 하니까 일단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라고 이슈를 띄워주는 건데, 대통령 개헌안 발의의 무게를 생각하면 정식 발의 때 공개되어야 한다는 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예. 예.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이제 해외 순방을 시작했고 돌아오기 전인 어 이십육일 날 국회에 발의를 하는 상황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정부안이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외국에 나가서 전자 결제로 한다는 거거든요. 만약에 문재인 대통령이 개헌 발의한 안을 전자결제로 하기 전까지 국회가 알아서 할게, 지방선거 때까지 할게라고 하면 이 발의는 저는 멈춰질 거라고 봐요.
음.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국회를 존중하고 있는 것이죠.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할 수도 있었는데 조국 수석이 하는 이유가 대통령이 직접 그걸 설명하면은 더 이슈는 되겠죠. 왜냐하면 조국 수석보다 더 잘생긴 사람은 청와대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근데 어 그런데 그렇게 하면 사실 국민들로부터 그게 확정된 안이라는 인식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이러한 생각으로 정부는 개헌을 발의하려고 합니다. 까지.
근데 그 내용이 지금 일 차, 이 차, 삼 차로 나눠서 이제 하나씩 나오는데, 그 우리가 짐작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개혁적이고 좀 이 임팩트 있는 내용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두 번째 날 이야기부터 먼저 할게요. 오늘 발표된 것부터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시간 역순으로. 일단 여기서 가장 핵심 중에 하나가 토지 공개념을 강화하는 거예요. 아마 팟캐스트나 같은 우리들 같은 방송에서 굉장히 많이 이야기했던 겁니다.
예, 예. 근데 이게 토지 공개념이라는 이 말 자체를 가지고 자유한국당에서 이제 바로 예상할 수 있는 반응을 하죠.
그렇죠.
공산당이다.
<laughs> 빨갱이.
예, 뭐 토지 국유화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데, 그 정말 무식한 소리예요. 진짜 무식의 극치예요.
이게 토지 공개념이라는 건 각 나라마다 이름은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토지의 공공성에 대해서 과도한 토지의 독점, 그리고 토지를 통해서 생산되는 이윤을 토지 보유자가 완전히 오로지 독점하는 이런 경제 형태 자체가 사회 전체적으로 폐해가 너무 크기 때문에 토지를 보유한 사람과 사용하는 사람 사이에 경제적 착취가 일어나지 않도록 여러 가지 방법으로 조정을 하거든요. 우리가 뭐 자본주의의 최선도국이라고 하는 영국에서도 임차인의 권리를 보장하는 여러 가지 제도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내가 이 집을 가졌다고 해서 무한정 이익을 얻어갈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거는 미국도 마찬가지고 프랑스, 독일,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잘 사는 나라에서는 다 비슷한 제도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내가 땅을 가졌다고 해서 무한정 잘 사는 거는 불공평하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토지 공개념이라는 제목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알려져 있는 건데, 이게 여러 정권에서 시도했다가 많이 실패했죠.
음.
심지어 박정희 때도.
음. 그러니까 첫날 나왔던 거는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은 헌법의 기준이 국가예요. 국가가 국민들을 위해서 뭘 하도록 돼 있는데 이번에 바뀌는 개정안은 뭐냐면은 국민의 권리로 그걸 다 못 박아버리는 거예요.
네. 음.
국가로부터 이러이러한 거를 받거나 얻거나 하는 권리를 갖는다 이런 개념이 강하게 주체가 국민으로 바뀌는 거거든요. 근데 두 번째 날도 맥락은 사실상 그렇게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경제민주화 부분, 아까 좀 전에 이야기했던 게 그중에 경제민주화는 당연히 예상되었던 부분들이고요. 국토와 자원보호 강화도 이 제목만 봐도 느낌이 좀 오시죠? 그리고 토지 공개념의 가장 기본 골자는 토지의 공공성과 합리적 사용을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 한해서 특별한 제한 또는 의무 부과를 할 수 있도록 하자는 거예요. 내 땅이니까 내 맘대로 해 이런 게 아니고 토지는 공공재인 개념을 도입을 하면은 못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기는 거예요. 왜? 어떤 이유로? 토지 소유자가 아닌 국민들이 피해를 볼 수 있으면 토지 소유자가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없게 나가는 그런 방식인 거고, 다음에 농업의 공익적 기능 보장이라는 부분도 있고요.
예, 예.
이거는 이제 다 저희들이 방송 시간상 다 설명해 드릴 수는 없지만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그 다음에 소비자 보호 강화, 기초 학문의 장려와 과학기술의 목적, 이건 굉장히 디테일한 부분들이 지금 헌법에 지금 포함되는 것 같고요. 그 중에서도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국민들한테 와닿을 만한 게 바로 토지 공개념의 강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토지 공개념이 강화되면 사실 부동산 투기 같은 거 관련해 가지고 정부가 정책을 짜는 데 있어서 훨씬 더 강력한 정책을 짤 수가 있거든요.
토지가 없는 입장에서 대환영합니다.
그럴 수도 있죠. 네.
실제로 개발이익 환수법이나 토지 초과이득세 같은 경우에 사실 지금 그 가장 핫 이슈가 되고 있는 게 강남의 재, 재건축이거든요. 강남 재건축에 대해서 초과 수익에 대해서 과세를 하겠다 그러면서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정부에서 파고 들어가서 한 가구당 과한 곳은 팔억 정도의 세금을 낼 수 있게 재건축을 하면서 그렇게 지금 그 정부에서 이, 그 입장을 발표했는데 이 재건축 당사자인 조합원들이 헌법 소원을 제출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 예, 개인 재산권을
사유재산권 때문에 그런 거잖아.
예.
침해한다라고 정부가 침해한다라고 헌법 소원을 제시했는데 그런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토지공개념이라는 것이 이 토지를 뭐 수-, 강제 수용하겠다 이런 개념들로 그 저쪽 땡땡땡땡 당에서는 아마 물타기를 할 수도 있는데 강제 수용 이런 개념은 아니고요. 이게 공공의 목적에 맞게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어떤 근거를 제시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헌법상 보장된 개인의 사유재산권을 진짜 명백하게 정면으로 배치하는 건 전원개발법 같은 거죠. 박정희가 만들었던 악법 중에 악법인데 나라의 한전에서 여기에다가 발전소를 만들 거야 라고 선포하면 그 내 땅이 아닌 게 돼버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뺏겨서 쫓겨나는 주민들이 우리 뉴스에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볼 수 없지만 각 지역마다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자유한국당이 아무 말도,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죠. 그렇게 기본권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그 지금 현행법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그 민주당에서 과거에서부터 꾸준하게 전원개발법의 폐지 또는 전면 개정에 대해서 꾸준하게 발의를 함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법사위에서 통과된 적이 없어요. 근데 이게 그 만약에 이렇게 기본권을 강화하고 토지 공개념에 대해서 강화하는 이런 헌법이 다시 마련되면 이제 공공을 위해서 사용할 토지의 필요성에 대해서 국민에게 그 일방적으로 착취하는 게 아니라 협의해 나가는 새로운 제도가 생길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현재까지 나온 것만으로도 어마어마한 것들이 많습니다. 일 일차, 이 일차를 해서 가장 저는 관심 있게 우리가 봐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국민 발안제하고 국회의원 소환제예요.
소환. 예.
네.
주체가 바뀐다는 거잖아요.
예.
나라를 다스린다, 국가 얘기 아니고 국민이 주인이다, 이 개념으로 바뀐 거예요.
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진짜 완전히 다르더만요.
네, 진짜 정치인들이 국민의 대리자가 되는 거죠. 지금은, 지금까지는 정치인들이 국민을 다스렸다면 이제부터는 진짜 우리가 나라를 직접 다스리는데 그 정치인들이 우리를 대행하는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죠.
음.
이게 진짜 민주주의 국가로 가는 시스템이죠. 사실 그동안 우리가 지금도 보고 있지만 엄한 사람들이 국민들을 향해서 눈 부라리고 호통치고 막 이러고, 이러고 있잖아요.
예.
그 땡땡땡땡당 보면.
자꾸 자유한국당이라고 말하면 안 되는 건가요?
<laughs> 자유당 같은 그 부류들을 보면 자신들이 국정농단을 해오고 사실 자유한국당 보세요. 자유한국당의 뿌리를 보십시오. 이승만 때부터 내려오는 그 면면이 내려오는 이승만, 이승만 하야 도망갔죠, 미국으로.
예. 자유당부터 내려오는. 예. 예.
박정희 총 맞아 죽었죠. 전두환 사형받았죠. 노태우도 그랬죠.
그 다음에 또 누구 있죠? 파, 기, 예, 거, 거기는
김영삼, 아이미, 아, 김영삼은 좀 애매해. 어?
응.
거기서부터는 조금 애매한데 그 다음에 박근혜, 이번에 이명박.
예. 이명박. 음.
존재 가치가 없는 당이에요, 사실은.
해산이 맞다니까요.
음.
맞아요. 존재 가치 없는 당인데 그런 당의 국회의원 나부랭이님들이 나오셔서 그렇게 국민들을 향해서 눈을 부라리는 꼴을 보면 이거 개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국민 소환제가, 국회의원 소환제가 나와야 된다는 거죠.
예. 근데 그 이야기는 이따가 아주 적나라하게 바로 이야기할 건데, 개헌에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팟캐스트 수준에서 관련한 방송들을 여러 번 했잖아요. 뭐 관련자 분들도 나오시고 개헌 어떻게 된다.
예.
그 많은 요구들이 사실상 다 수용된 개념인데 개념적으로 한번 보세요. 근로를 노동으로 이름 바꾼다는 것이고요.
음.
우리가 요구했던 것들이에요. 기본권의 주체가 국민에서 사람으로 바뀌는 거고, 근데 경제와 안보의 주체는 국민으로 바뀐다. 이 부분은 좀 더 설명이 필요하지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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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굉장히 디테일하게 바뀌는 거예요.
공무원의 노동 삼권도 허용되는 것이고요. 물론 군인은 제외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국민발안제, 국회의원 소환제도 있고요. 검사의 영장 청구권의 규정을 삭제합니다.
아, 이게 김기춘의 흔적이죠.
어.
예.
그 이건 헌법상도 아니고 이거는 형사소송법에서 다뤄도 된다 이런 거고요.
예, 예.
그걸 헌법에 넣어놨다는 거지. 그런 부분도 있고 우리가 줄기차게 주장해왔던 것들이 사실상 백 퍼센트 수용 아닌가. 그게 진짜로 촛불 국민 헌법이죠.
예.
음.
그렇죠. 인권과 기본권과 어, 지방자치 그리고 골목상권, 경제민주화 이런 부분들이 다 수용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 일차에 나오는 건 지금부터가 이제 가장 세게 싸워야 될 부분이죠.
음.
이게 권력구조와 헌법기구 이, 이 부분에 대한
그러네. 아.
음.
게 삼 일차에 나오는데 대통령제냐 뭐냐 뭐 이렇게 이제 야당 측에서는 계속 이제 아마 이 칼 들고 덤빌 겁니다.
음.
이런 부분이 삼 일차에 나올 거고요.
근데 어차피 그렇게 이슈가 돼야 돼요. 막 홍준표는 막말해야 되고 그러면서 이슈가 되면서 어차피 홍준표나 등등은 이 이슈가 국민적으로 화제가 되게 되면 불리합니다.
네.
그러니까 홍준표는 이걸 애써 무시를 해야지 막말로 휘발유를 보질 필요가 사실 없는데 전략도 없어요. 이, 이 멍청한 놈들은.
근데 홍준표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를 보면 다 삽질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던데요.
어.
그 삽에다가 이렇게 기름을 담뿍 적셔가지고 불구덩이에다가 막 던지는 그런 느낌이에요.